공수처의 권한 남용과 정치적 편향성 문제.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설립된 이유는 고위 공직자들의 비리를 엄정히 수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공수처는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서는 일이 많아졌고, 이번 윤석열 대통령 내란 혐의 사건은 그 극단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공수처의 수사가 정치적 도구로 활용되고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행정적 결정이나 발언을 과도하게 해석하여 내란 혐의를 적용한 것은 법리적으로도 매우 취약해 보입니다. 이는 공수처가 특정 정파의 이익을 위해 기능하고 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공수처가 주장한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는 과연 설득력이 있는지 의문입니다. 대통령이 개인적으로 휴대전화를 교체하거나 텔레그램 계정을 삭제했다고 해서 그것이 증거인멸에 해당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이런 주장은 공수처 스스로의 수사 역량에 대한 의구심만 키울 뿐입니다. 이처럼 공수처는 그동안 신뢰와 공정성에서 지속적으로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설립 취지와 달리 권한을 남용하거나 정치적 편향성을 드러낸다면 공수처는 결국 국민의 신뢰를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공수처의 구조적 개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권한과 수사 대상을 명확히 제한하고 독립적 감시기구를 도입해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해야 합니다. 나아가 공수처의 모든 절차가 투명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제도적 안전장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공수처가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주요 원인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공수처의 문제를 직시하고 근본적인 개혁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